아, 할렐루야. 예. 오늘 대림절 초를 두 개를 켰습니다. 음, 두 개 남았죠. 예, 성탄절이 곧 다가온다는 뜻입니다. 예전 같으면 지금 거리에 캐롤이 한참 흘러나오고 또 집집마다 거리마다 성탄 트리 장식에 분주할 때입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예전처럼 그렇지는 않습니다. 갈수록 그렇죠. 거리에 캐롤이 들리지 않는 것은 노래를 틀면 저작권료를 지불해야 하는 부담이 생겨서 그렇다는 거예요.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캐롤 중에도 저작권이 관계없는 캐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일반 음식점, 의류 매장, 그리고 전통시장 저작권 해당 안 됩니다. 열다섯 평 이하의 카페는 저작권 해당이 안 됩니다. 아, 근데 잘 이해가 부족해서 그런지 어떻든 뭐 거리에 캐롤이 사라지고 있죠. 그렇지만 성탄절은 성탄절입니다. 그렇지만 왠지 알 수 없는 설레임이 우리 안, 우리 안에 있고요. 크리스찬들은 또 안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왠지 좀 착한 일을 하고 싶은 계절이기도 합니다. 교회마다 축하 행사들이 가득하고 또 각종 단체들도 소외된 이웃을 찾는 걸음들이 잦습니다. 우리 교회도 오랜만에 성탄 전야에 함께 모여서 어린이들과 함께 성탄 축하의 밤을 좀 하려고 예정하고 있고요. 성탄절 이웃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일도 계획 중입니다. 사람들이 막 십이월 연말이라고 흥청망청 놀고 즐기로 작정한 사람들도 있지만 이때를 이웃을 살피고 도우려고 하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탄절에 꼭 해야 할 일 하나는 더 있습니다. 어쩌면 다른 것들, 것들보다도 더 중요한 일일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기독교인으로서 예수 믿는다는 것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성탄절이야말로 그 어느 때보다도 이런 질문 앞에 충분히 머물러야 하는 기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뜻에서 오늘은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에 대해서 그 의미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의 보도가 빠져있는 마가복음의 첫 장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서 복음의 출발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어떻게 그것을 선포하고 있는지, 우리는 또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런 묵상의 과정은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예수를 믿는 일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주님의 뜻을 우리가 따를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할 것이라고 믿는 거죠. 여러분, 마가복음은 복음서 가운데 제일 먼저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대략 주후 칠십 년경으로 성서학자들은 추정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그 사건은 예수를 메시아라고 믿고 따랐던 사람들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저렇게 무력하게 죽나? 그래 바울, 당시의 사울이었죠. 위시에서 의혹을 가지고 예수를 지켜보던 사람들은 메시아가 저런 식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리가 없다 생각하고 생각을 확실히 정리하는 소위 손절의 계기가 된 거죠. 예수 틀다. 그러나 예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문제였어요. 그들은 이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바꿀 수 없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새로운 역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바울 역시 나중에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 경험을 한 후에 이 놀라운 부활의 공동체에 후발주자로 뛰어들어서 그 누구보다도 정열적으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죠. 그러나 이 부활을 경험한 공동체는 자신들이 살아있는 동안 예수께서 다시 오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직접 목격한 증인들이 하나씩 둘씩 세상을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을 기억하고 보존해서 다음 세대에 전해줘야 할 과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믿을 만한 살아있는 목격자들의 증언들을 기억을 토대로 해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글을 기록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역사상 최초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된 책이 탄생합니다. 바로 이게 마가복음이에요. 후일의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이 마가복음을 참조해서 자신들의 복음서를 기록해 나간 겁니다. 즉 마가복음서는 복음서의 기초고 시금석이 되는 책인 거죠. 그래서 처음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공동체, 마가를 기록하면서 사람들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복음 이야기를 시작할까? 진지하게 고민하고 기도하고 심사숙고했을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감동과 역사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듯 인간적인 차원은 전혀 없고 오직 신적인 차원만이 있는 것, 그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는 훨씬 더 많이 인간의 고뇌와 땀, 삶의 갈등과 딜레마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성서 자체가 그래요. 예수님에 대한 자신들이 경험한, 자신들이 경험한 그 놀라운 이야기들을 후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그 절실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 성령께서는 그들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그들의 노력과 땀과 수고를, 영감을 활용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드디어 복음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첫 발을 떼게 됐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마가복음의 첫 장이 얼마나 중요한 걸음입니까? 따라서 마가가 소개하는 이 첫 번째 이야기를 지나쳐서 읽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 마가 공동체, 마가복음을 기록한 사람들은 무엇으로 복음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주 웅장한 울림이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예비하신, 예수 예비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요. 이사야를 인용하면서 세례 요한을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 쭉 소개합니다. 그 다음에 곧 이어서 예수님이 겪으셨던 중요한 어떤 사건을 소개해 줍니다. 마가복음은 이 사건을 복음의 출발점으로 삼은 거예요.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을 가장 가까이서 경험했던, 생생히 목격했던 사람들, 그래서 삶을 바쳐서 예수를 따르기로 결심했던 사람들, 이제 죽기 전에 반드시 자기 자녀들과 후세들에게 그분의 이야기를 들려줘야 한다고 믿었던 사람들, 그들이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 복음의 시작은 어떤 사건으로부터 비롯되었을까 하는 거죠. 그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오셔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물에서 막 올라오시는데 하늘이 갈라지는 거예요. 성령이 비둘기처럼 당신에게 내려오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이런 소리가 들렸죠. 우리가 잘 듣는 소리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우리가 잘 익히 아는 사건이죠. 이 사건은 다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 둘째는 예수님 안에 성령이 임하셨다는 것. 셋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이 처음부터 이미 예수님 안에 일어난 상태로 일들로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마가복음은 이 사건 이후부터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로 살기 시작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사렛 예수와 그리스도 예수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는 누구고 그리스도 예수는 누구예요? 나사렛 예수란 말은 나사렛 출신 예수란 뜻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메시아, 미사야, 메시아 혹은 구원자 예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는 인간 예수를 의미하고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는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땅이라고 하는 그 공간과 시간의 제약과 한계를 가지고 살았던 한 인간의 존재를 뜻하고 연약한, 연약한 인간의 존재죠. 그리스도 예수는 죄와 죽음이 이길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존재를 뜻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첫걸음부터 따라가는 것이에요. 따라서 예수님처럼 나사렛 지점에서 그리스도의 지점으로 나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일의 출발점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나사렛 지점에서 그리스도의 지점으로 나가셨는지 우리에게 정확히 본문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은 세례받는 것, 성령과 함께 사는 것, 하나님의 아들, 딸임을 깨닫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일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일의 첫걸음, 세례받기입니다. 세례받기. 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우리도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세례받지 않은 분도 세례를 받아야 되지만 이미 세례받은 분도 세례받아야 돼요. 마음의 세례, 생각의 세례, 삶의 세례가 필요합니다. 세례는 단지 의식이 아닙니다. 물론 의식도 의식이 의미 없는 게 아니지만 본질이 중요하다는 거죠. 무슨 뭐 세례, 침, 물속에 푹 잠긴 침례냐, 그냥 물만 얹는 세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죄 씻김 받기 원하는 진정한 마음이 있는가에 달려 있어요. 죄 씻음이거든요. 그런데 죄 씻음 받, 받기 원하는 마음이 있으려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철저히 자각해야 됩니다. 그래야 죄 씻음 받으려고 해요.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당장 속으로 어, 내가 뭐 죄가 있을, 죄가 얼마나 많나라고 질문하면, 이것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만이 아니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솔직히 많은 신앙인들이 교리로는 죄인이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렇게 처절하게 고백하는 사람들은 의외로 적습니다. 심지어 죄인이란 말에 거부감을 가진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뭐 감옥 갈 만한 실정법 어긴 중인 내가 뭐 교통 어, 범칙금을 냈지만 내가 무슨 뭐 감옥 갈 일이 있나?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죄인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간단해요. 겉을 봐서는 안 되고 속을 안을 봐야 됩니다. 행동을 보면 안 되고 마음을 봐야 한다는 말이에요. 겉으로 드러난 행동으로만 보면 죽을 죄를 지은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살피면 사정이 완전히 달라져요. 자, 사람을 가만히 관찰하면 성장하는 과정을 통해서 마음이 점점점 혼란스러워져 가면서 자라갑니다. 어린아이 아기 때는 선입견이 없고 편견, 고정관념 따위의 생각의 덩어리가 없습니다.
분노, 미움, 한, 응어리 같은 감정의 덩어리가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고집, 자존심, 집착 같은 의지의 덩어리도 없어요. 근데 성장한 어른들의 마음에는 온갖 생각의 덩어리가 있어요. 감정의 덩어리가 있어요. 의지의 덩어리로 가득 차 있어요. 꼭꼭 똘똘 뭉쳐있다, 그 말이 덩어리. 이런 덩어리들이 어른들로 하여금 얼마나 많은 죄를 짓게 하는지 모릅니다. 이웃을 차별하고 배제하고 미워하고 해하려고 그러고 고집으로 남을 막 꺾어버리려고, 꺾어버리려고 그러고 내 죄를 관찰하고 싶어하고, 이렇게 어른이 되는 과정이란 어린이의 순수하고 단순한 마음이 복잡해지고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변화하면서 자라는 과정이에요. 또한 우리의 마음은 근본적으로 어둡고 부정적입니다. 왜? 억압된 욕망과 결핍감, 해소 안 된 정서적 찌꺼기와 상처, 분노감, 우울감 같은 악성 감정이 계속 쌓여왔기 때문입니다. 살아온 세월만큼. 여러분, 좋은 감정 금방 사라져요. 그러나 이 사회적으로 용납 안 되는 욕망들이 있거든요. 막 감정 이런 것들은 억압돼요. 속에 있는 막 욕망들이 억압된다니까요. 다 표현 못 하잖아. 이런 일이 되풀이되면서 마음이 점점 어두워지고 부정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음은 전염되는 특성이 있어요. 남편의 마음이 어두우면 아내의 마음도 어두워집니다. 거꾸로도 마찬가지예요. 아내가 어두우면 남편도 마음 어두워져요. 부모 마음이 어두우면 자녀의 마음도 어두워집니다. 이런 집안마다 사람마다 특유의 분위기가 있거든요. 분위기가 있어요. 가풍도 있고, 이것은 오랜 기간 마음이 서로 전염되면서 영향을 주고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가풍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마음이 이 같은 특성을 종합해보면 아주 무서운 결론이 나오는데, 내 마음만 살펴도 살아온 세월만큼의 죄의 무게가 느껴지는 거예요. 게다가 이 마음이 어둡고 부정적이면서 전염성이 있어서 내가 만난 모든 사람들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마음의 죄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지구의 무게의 죄가 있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그 집단 무의식이라는 것이 이런 특성을 말하는 거고요. 기독교의 원죄교리는 이 마음을 통한 죄의 전 인류적 연대를 설명하는 거예요. 전 인류가 죄로 연대되어 있다는 거예요. 요즘 인터넷 발달돼서 마음을 통한 죄의 전염이 실시간으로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로 연결된 소통된 이 문명사회라는 것은 어느 한편으로는 인간의 죄성이 정말로 긴밀하게 연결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인간은 구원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죄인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얼마나 많은 생각과 감정과 의지의 덩어리에 눌려 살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부정적이고 어두운 사람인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나도 모르게 그런 마음을 전염시키고 살았는지 인정하셔야 됩니다. 왜 인정 안 해요? 예수님도, 예수님도 세례받았잖아요. 예수님이 죄인됨의 자리에, 죄 씻음 받는, 받기 원하는 자리에 나오셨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이 세상에 죄 씻음 받지 않아도 될 인간은 한 사람도 없다 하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 일의 첫걸음은 세례받는 거예요. 자신의 죄인됨을 철저히 깨닫고 그 죄 씻음 받기를 정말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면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세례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세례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죄가 씻겨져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두 번째 걸음, 성령과 함께 살게요. 예수님 세례 받으시고 올라오시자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에게 임하는 것을 보셨다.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에게 임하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영, 즉 성령에 대해서 중요한 몇 가지 사실 하나를 배우게 되는데, 먼저 하늘이 갈라졌다는 표현입니다. 이 갈라지다는 말은 희랍어의 스키조란 말인데요. 마가복음에 한 번 더 나오는 말인데요. 언제 나오냐면 예수님 숨을 거두실 때 성전 휘장이 갈라지는 장면에서 쓰인 말입니다. 성전 휘장이 스키조, 갈라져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던 가로막이에요. 이게 쫙 갈라진 거예요. 여기 하늘이 갈라졌다는 말은 하늘과 땅 사이의 가로막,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가로막이 갈라진 거예요. 근데 갈라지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틈으로 성령이 내려오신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성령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존재했던 가로막을 걷어내고 우리에게 침투해 오시는, 다가오시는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성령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다음 주목할 부분은 예수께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 예수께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에게 내려오는 것을 보셨다는 대목이에요. 내려왔다는 대목이에요. 자, 성령은 위로부터 내려온 능력입니다. 우리의 선입견과 달리 우리를 그냥 막 요란하게 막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아니고 오늘 비둘기처럼 부드럽게 다가와서 우리 영혼 깊은 곳에 평화를 준다는 거예요. 비둘기 이미지가 본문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내려오셨다, 내려온 걸 보셨다는 할 때 그 자기에게를 정확히 번역하면 자기 안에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그냥 우리 밖에서, 밖에서 우리를 강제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머물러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
또 하나, 성령이 자기 안에 임하신 걸 보셨다는 대목인데요. 하늘이 갈라진 이상 하나님께서 인간과의 담을 헐어버리신 다음에, 헐어버리신 이상 성령이 이미 우리 안에 임하여 계시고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다가와 계셔요. 우리가 다만 눈치채지 못할 뿐입니다. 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의지의 덩어리들 때문에, 그 불안과 어둠과 온갖 죄의 습관 때문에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자기 안에 임하는 것을 보셨다는 것은 자기 안에 오신 성령을 발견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신비한 영이지만 요술 방망이 같은 것은 아닙니다. 성령은 하늘과 땅의 가로막을 걷어내고 우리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영이에요. 성령은 초월적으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는 능력이지만 동시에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부드럽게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는 평화의 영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가로막을 뚫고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와 계신 그 거룩한 영을 느끼고 바라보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 안에 이미 와 계신 하나님의 거룩한 영과 함께 살아가는 길이에요. 세 번째, 본문에서 보는 예수 믿는 것의 세 번째 걸음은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령이 임하자 하늘로부터 한 음성을 듣죠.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 대목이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근데 이때부터 예수님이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갑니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공생을 시작하실 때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 집안 사람들 대단히 당황했을 거예요. 아, 이놈이 집 나가더니 집 나가 돌아다니더니 정신이 나갔구나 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 형제, 친인척들, 친구들 모두 비슷한 생각을 했어요. 나사렛 사람들, 예수를 어릴 때부터 잘 아는 사람, 사람들일수록 저게 돌았구나 이렇게 취급했어요. 미친 사람 취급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육체적 혈연 관계의 방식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 시대도 그렇고 지금 그렇게 이해했고 지금도 그렇게 이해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은 피를 나눠 가진 혈연 관계의 부자지간입니까? 하나님이 블러드가 피가 있냐고요? 하나님 혈액형이 있냐고요? 영이신 하나님 무슨 혈액형이 있어요?
영이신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는 인류 역사 속에서 단 한 번도 없었던 전혀 다른 방식의 관계 방식인 거예요. 이게 최초로 예수님에게서 시작된 하나님과의 관계 방식의 출발점인 거예요. 또 이것은 예수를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요구되는 하나님과의 관계 방식이라고 말합니다. 놀랍고 깊은 사랑의 신비 속에서 맺어지는 영적 관계, 이 신비로움, 신비 안에서만 이해할 수 있는 방식, 즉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머무시는 그 깊은 사랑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과 하나님 하나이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고 말해요. 예수님은 이 신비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당신의 소명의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마지막 고비를 넘어서 예수님은 죽기까지 나아가신 거예요. 그 소명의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 관계 안에서만 소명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소명이란 뭔 일 하라고 부름받는 게 아니에요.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소명은 being의 문제지 doing의 문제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 소명자가 되는 거예요. 뭐 하겠다고 나서는 게 아니고 내가 누구가, 내가 누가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딸 맞습니까? 따라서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예수께서 들으셨던 그 하늘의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했죠. 무슨 소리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너는 내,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는 하늘의 소리를 똑똑히 듣는 거예요. 듣는 것일 뿐만 아니라 확실히 믿는 거예요. 믿는 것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자, 최초의 복음서가 소개해주는 첫 복음 이야기는 예수 믿는 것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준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은 세례받는 것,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연결성을 가진 일종의 단계이고 스텝이고 일종의 과정임을 알 수 있어요. 프로세스예요. 자, 자신이 죄임을 깨닫고 죄 씻음 받기를 갈망하는 사람을 주님은 틀림없이 새롭게 해주십니다. 그게 세례입니다. 새로워져요. 그렇게 새로워진 존재에게 하나님은 지체 없이 주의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임을 분명히 깨닫고 거룩한 소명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 믿는 것은 세례받고 죄를 씻는 것에서 시작해서 우리 안에 오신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거쳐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소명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그대로 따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복음의 사역, 예수님의 사역과 복음의 시작인 지점이 오늘 본문에서부터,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시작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죄를 끝없이 살피십시오. 깨끗이 씻어내고 또 씻어내십시오. 하나님 은총의 물에 푹 잠겨서 새로운 존재로 일어나십시오. 세례 받으십시오. 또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느끼게 되고 그분을 영적으로 접촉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맑은 눈으로 우리 삶과 영혼을 영혼에 함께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딸이다 하는 음성을 뚜렷하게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귀한 소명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아침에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계절입니다. 대림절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예수 믿는 것의 출발이 무엇인지, 예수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복음서를 통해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믿는 것은 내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김받는, 세례받는 일입니다. 은총에 잠겨 사는 일입니다. 새로운 존재로 사는 것입니다. 또 내 안에 이미 오신 그 성령 하나님과 함께 맑은 영으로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또 나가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 아들과 딸다운 소명의 길을 걷는 것임을 깨닫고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그리스도 예수를 쫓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